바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척이나 평범한 사람이에요. 집안, 학벌, 외모, 다니고 있는 회사까지 전부 다 평균이거든요. 저는 살아온 인생을 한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부터 항상 평균에 해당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무엇을 해도 중간을 유지하는 그런 아이였어요. 그렇게 평범하게 자랐고 살아오다 운명의 여자를 하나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출근 전 항상 가던 카페에 들려서 커피를 한 잔 사서 출근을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제가 당시 살고 있었던 동네에 작은 카페가 하나 생겼는데 그곳에서 매일 아침마다 아르바이트를 하던 한 여자가 있었어요. 항상 상냥하게 웃으면서 인사를 하고 친절하게 대하고 게다가 얼굴도 엄청 이뻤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커피를 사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습관이 아니었어요. 무조건 그 카페에 가서 커피를 사 먹곤 했죠. 매일 아침 웃는 얼굴로 밝은 목소리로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라고 인사를 건네줬는데 그 인사를 들으면 그날 하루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만 같았었죠. 제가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혼자 짝사랑을 하고 있더라고요. 조금씩 혼자 마음을 키워나갔고 더 이상 제 마음을 주체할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마음을 고백해야겠다고 다짐했죠. 그리고 출근하기 전 제 마음을 쪽지에 적었고 제 명함과 함께 커피를 건네는 그 여자 손에 쥐어주고 도망치듯 출근을 했어요. 퇴근 시간이 다다를 때까지 제 전화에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고 저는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그러다 밤 10시가 되던 순간 모르는 번호로 좋아요 라고 문자 메시지가 한 통 도착했어요. 정말 믿겨지지 않아 멀뚱멀뚱 문자를 보고 있으니 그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서둘러 받았습니다. 전화는 당연하게도 그 여자분이셨고 전화를 받자마자 까르르 웃으며 저를 반겨주었죠. 그날 날아갈 것만 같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뼈저리게 실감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얼굴도 무척이나 예뻤어요. 김희선을 닮았다는 말을 종종 들을 정도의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성격도 무척이나 착하고 여성스러웠어요. 흔히 말해 내조를 잘하는 그런 여자였어요. 완벽한 사람이었죠. 저는 개발직에서 종사하고 있는데 직종이 직종이다 보니 야근이 무척이나 필수적입니다. 그럴 때마다 여자친구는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제가 야근을 할 때마다 도시락을 싸와서 응원을 왔어요. 회사 사람들도 제 친구들도 모두가 저를 부러워했죠. 저도 한 번씩은 어떻게 이런 여자가 나를 만나? 라는 생각을 종종 했습니다.
그렇게 5년이 넘도록 연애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심각한 목소리로 제게 할 말이 있다는 그녀의 말에 불안해졌습니다. 여자친구는 항상 밝고 웃음기 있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날만큼은 처음 들어보는 낮고 차가운 톤의 목소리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카페에 먼저 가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여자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놀란 제가 허겁지겁 달래주며 무슨 일이냐고 채근하기 시작하자 실토하더라고요. 자기야, 나 임신했어. 우리 어떡해? 사실 저는 당황스럽긴 했지만 속으론 너무 좋았어요. 저는 만나는 내내 결혼을 하고 싶다고 했지만 여자친구는 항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말로 미루곤 했었거든요. 여자친구는 형편이 조금 어려운 편에 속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저와 만난 이후로도 취직은 하지 않았고 계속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만 하고 있었어요. 취직을 할 수 있었지만 하지 못했던 이유는 아르바이트를 해야 집에 계시는 아프신 아버지를 돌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장시간 자리를 비우지 못하는 것에 비해 아르바이트는 그 카페 사장님께서 양해를 봐주시기도 하고 집과 거리도 가까워서 계속 아르바이트만 했었어요. 그렇게 번 돈으로 생활비도 충당해야지, 아버지 병원비도 충당해야지. 그래서 모은 돈이 없었거든요. 여자친구랑 어머니 둘이서 벌어도 아버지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잘 모을 수 없기도 했고요. 그동안 저는 제가 많이 모아놨으니 괜찮지 않냐고 여러 번 설득했지만 여자친구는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이가 생겼다? 제게는 정말 선물 같은 존재였어요. 드디어 사랑하는 여자를 제가 책임질 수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설레기 시작했죠. 어떡하냐고 눈물을 뚝뚝 흘리는 여자친구에게 저는 큰 소리를 땅땅 치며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모은 돈이 없어도 괜찮다고, 내가 많이 모아뒀다고 하면서요. 여자친구는 제 말에 안심이 되었는지 펑펑 울기 시작했고 저희 두 사람은 결혼 준비를 빠르게 시작했어요. 저희 집에서는 탐탁치 않아 했지만 제가 너무 좋아하고 있기도 하고 아이까지 생겨서 여자친구를 며느리로 받아들이셨고 여자친구네 집에서는 면목 없어 하시면서 절 반갑게 맞이해 주셨어요. 그렇게 3개월 뒤 여자친구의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우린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한 집에 같이 살기 시작하면서 아내 행동이 조금 이상해졌어요. 5년이란 시간 동안 연애를 하면서도 거의 매일같이 만나곤 했었는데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엄청나게 예민해졌어요.
조그마한 것에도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하다가도 미안하다고 막 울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임신을 하면 호르몬 때문에 여자가 힘들다더니 그래서 그런가 싶어서 저는 찍소리 한번 하지 않고 다 맞춰주었고 모든 짜증과 화를 받아줬어요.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제가 힘든 것보다 아내가 너무 위태로워 보여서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임신 6개월 차 정도가 되었을 때부터 아내의 언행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조금만 수가 틀려도 집을 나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요 앞에 한두 시간 산책을 하는 것이겠지 하며 그냥 아내의 기분이 환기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실제로 한두 시간 정도 뒤 다시 집에 들어와 제게 사과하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점차 늘어났어요. 처음엔 한두 시간, 그 다음엔 세네 시간. 결국 하루가 지나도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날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러지 말라고 좋은 말로 타이르고 애원하고 매달렸지만 제가 그럴 때면 나도 이런 내 자신이 너무 싫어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니 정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지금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내몰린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많이 불안한 상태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친정에 가서 부모님과 요양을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제안을 했어요. 아내는 이해해줘서 고맙다는 말과 함께 제가 건넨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내가 가출하는 문제는 그렇게 해결했지만 아내를 친정에 보내고 나니 새로운 문제가 생겼어요. 저는 아내가 친정에 있어서 퇴근 이후 아내의 얼굴이라도 종종 보고 싶어서 찾아갔었는데 아내는 그런 저를 너무 싫어했거든요. 당신만 보면 너무 갑갑하다고. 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 결혼이라 그런 것 같아. 나 정말 당신 얼굴만 보면 미칠 것 같단 말이야. 발작하듯 소리를 왁왁 질러대는데 정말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연락이라도 제대로 되길 하나 전화를 받길 하나. 그래서 찾아왔더니 얼굴도 보기 싫다며 내쫓는데 정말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오랜 기간을 알고 지냈던 연애 시절과 달리 180도 변한 아내의 모습에 서럽기도 하고 그런 아내의 변화가 너무 두려웠어요. 제 얼굴을 보기만 하면 뒤집어지는 아내의 모습에 저는 아내가 원하는 대로 연락도 만남도 가지지 않기로 했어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아내의 정서가 너무 걱정이 되었거든요. 아내가 이러다 정말 잘못될 것만 같았습니다. 결국 아내는 남편인 저 없이 혼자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서운했지만 그래도 이제는 예전 아내의 모습처럼 돌아오겠구나 기대를 가졌어요. 하지만 그건 정말 제 기대에 불과했습니다. 아이와 둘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다는 한마디만 남긴 채 아내는 홀연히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처음엔 아내가 여전히 정서적으로 조금 불안한가 싶어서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칠 뒤 집에 들어가겠다고 하지만 신고하면 이대로 영영 돌아가지 않겠다고 제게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그 문자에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 처가댁에 전화를 걸어 아내의 행방을 물어도 모르겠다는 대답만 돌아올 뿐이었죠. 오히려 아내는 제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처가댁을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그렇게 홀연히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며칠 뒤 돌아오겠다는 문자와 달리 출산 이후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결국 6개월의 시간이 흘러도 아내는 제가 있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처가댁으로 돌아온 것도 아니었어요. 신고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상처투성이의 모습이었고 왼발은 신발이 어디로 간 것인지 맨발이었고 오른발은 신발이 신겨져 있긴 했지만 걸레짝이었어요. 거의 8개월 정도 만에 보게 된 아내의 모습에 저는 심장이 떨어지는 기분이었고 아내를 다그치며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아내는 제 품에 안겨 오열을 하면서 그동안의 이야기를 제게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아이를 출산하고 저와 함께 지냈던 집으로 돌아오는 길 골목길에 돌연 누군가 다가와 억지로 승합차에 태웠다고 했어요. 거세게 반항을 하려고 해도 품에 저희 아이를 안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다칠까 제대로 된 반항 한번 하지 못하고 아이와 함께 납치가 되었다고 하더군요. 아내를 납치한 사람은 두 명의 남자였고 그들은 아내를 기절시켰어요. 기절한 아내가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떠보니 어느 날은 어딘가에 갇히게 되어 있다고 했었죠. 다행히 아이와 아내 전부 무사했고 거기서 그렇게 수개월 동안 갇혀있게 된 것입니다. 아내는 울며 불며 그들에게 살려달라고 돌려보내달라고 빌었지만 그럴 때마다 돌아온 것은 대답이 아닌 폭행이었다고 하더군요. 아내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급작스럽게 납치가 된 것도 억울한데 아내는 저희 아이까지 그들에게 빼앗기고 말았다고 합니다. 아내는 그들이 건네는 물을 마시고 쏟아지는 잠을 참지 못해 잠이 들었는데 눈을 떠보니 깊은 산속이었다고 하더군요. 눈을 떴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어 날이 어둑어둑해졌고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산짐승들까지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아내는 정말 죽기 살기로 도망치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휴대폰도 지갑도 그 무엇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아내는 정말 두 다리를 빠르게 움직여 살아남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며칠을 쫄쫄 굶으면서 도망을 치다 어떻게 그 산속을 빠져나오게 되었고 도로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했죠. 도로 위 서 있는 아내의 모습을 본 한 시민분께서 경찰에 신고를 해주셨고 그렇게 아내는 기적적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된 거였어요. 비록 아이의 생사는 알 수 없게 되었지만요. 아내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저는 정말 믿기 힘들었습니다. 치안이 좋다고 전 세계에 소문이 자자한 대한민국에서 납치라뇨? 얼굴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한 제 아이를 뺏기다뇨? 생사조차 알 수 없다뇨? 저는 정말 크게 분노했고 당장 경찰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에게 보복을 당하면 어떻게 하냐고 울면서 매달리며 그런 저를 말렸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가장인 제가 아내와 아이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에 저는 그런 아내를 진정시키며 나만 믿으라고 했죠. 경찰은 수사에 착수하기 시작했고 거기서 가장 중요한 진술은 아내의 진술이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제대로 된 진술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범행 현장의 피해자이면서 목격자도 되었지만 제대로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저한테 했듯이 말을 잘 하다가도 말이 도중에 잠깐씩 끊기곤 했어요. 의사의 소견에 따르면 납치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아이까지 잃게 되면서 너무 큰 충격을 받게 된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머릿속에서 방어작용이 일어나게 되면서 기억이 흐릿해진 것 같다고 하셨죠. 저는 아내가 힘들어하는 모습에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고 그들을 정말 가만두지 않겠다고 또다시 한번 결심했습니다. 결국 경찰의 수사는 난항을 겪게 되었어요. 아내가 납치를 당한 곳 자체가 CCTV 하나 없는 골목길이었고 아내와 제 아이를 납치한 승합차의 색상도 번호도 알 수가 없으니 수사 자체가 진행이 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위대했고 끈질긴 수사 끝에 결국 단서를 찾게 되었어요. 그러나 담당 형사님께서 제게 연락해 알려주신 단서는 제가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이었습니다. 담당 형사님은 아내의 진술에 의아함을 품었다고 했어요. 기억이 온전치 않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기억 자체가 편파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기시감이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일관적이지 않고 매번 바뀌는 아내의 진술에 어쩌면 아내가 가장 수상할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아내의 정보를 알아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담당 형사님께서 형사의 직감이셨던 건지 만약 이 모든 것이 아내가 벌인 자작극이라면 아내가 출산한 아이와 연관된 문제일 거란 확신을 하셨다고 했죠. 그래서 아내가 아이를 출산한 산부인과에 찾아가 아내의 피부색을 물으셨다고 하더군요.
산부인과에서는 다행히도 아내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만삭인 산모가 찾아와 친정도 남편도 시댁도 그 누구도 없이 혼자 출산하는 경우 자체가 드문 경우인데 그렇게 출산한 아이의 피부색이 흑인의 그것과 똑같이 새카맣게 태어났기 때문이었어요. 담당 형사님은 수사의 방향을 아내의 자작극으로 간주하고 진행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아기가 유기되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했죠. 그 이야기를 듣는 내내 참 멍했습니다. 한국말을 들으면서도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저는 그 길로 집으로 돌아가 아내를 추궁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당연히 부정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내의 부정을 믿고 싶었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해야겠다는 생각에 아내와 함께 산부인과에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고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아내는 모든 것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저와 연애하던 기간보다 더 오래된 만남 상대가 있었다고 실토했어요. 7년이란 시간 동안 만난 남자는 한국에서 음악을 하는 흑인 래퍼였어요. 두 사람은 서로 욕망을 채우기 위한 즐기기만 하는 관계였는데 그렇게 2년 정도 만나던 도중 제가 나타난 것이었다고 하더군요. 사실 흑인 래퍼를 사랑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으나 미래가 불분명하고 불안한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까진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계속 즐기기만 했던 거였어요. 그러다 아이가 덜컥 생긴 거였죠. 아내는 고민에 빠졌어요. 임신한 날짜를 유추했을 때 저와 흑인 래퍼 둘 다 아빠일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말이죠. 아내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가 좀 더 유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와의 결혼을 택했어요. 불분명하지만 멋있는 래퍼보다 안정적이지만 평범한 저와의 미래가 더 괜찮을 거란 생각을 가지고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 없이 저와 결혼은 하게 되었는데 초음파상으로는 아이의 피부색을 알 수가 없으니 점차 불안감이 엄습해왔다고 합니다. 제가 아이의 아빠일 가능성이 높을 뿐이지 확실하진 않았기 때문이죠. 결국 아내는 도둑 출산을 하기로 결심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서적으로 불안한 사람이 되어야 했어요. 제게 화를 내고 비명을 지르고 그렇게 했던 모든 행동들이 전부 계획된 연기였던 거였죠. 아이를 낳는 순간까지도 제 아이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랬는데 태어난 아이는 흑인이었어요. 알고 보니 행방이 묘연했던 납치를 당했고 어딘가에 갇혀있다던 그러던 와중에 아이까지 뺏겼다던 그 8개월의 기간 동안 아내는 흑인 래퍼를 찾아가서 아이를 맡겼고 함께 알콩달콩 지내고 있었더군요.
하지만 그렇게 집을 떠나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제가 신고를 할지 말지 너무 불안해지기도 했고, 이 모든 사실을 제게 들켰을 때 어떻게 빠져나갈지 너무 고민도 되었고, 그래서 깊은 고민 끝에 생각해낸 방법이 자작극이었던 거였습니다. 상처투성이 몸을 만들기 위해 산에 올라가 일부러 오르막길에서 굴러가면서 자신의 몸에 상처를 입혔고, 신발도 한 짝은 버려버리고 신고 있었던 것은 발로 밟고 사포로 갈아내고 그러한 방법들을 통해 너덜너덜하게 만든 거였어요. 그리고 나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직접 이동해서 마치 그제서야 겨우겨우 탈출한 것 마냥 꾸몄던 거였죠. 아내가 시외버스를 이용한 내역이 추가적으로 발견이 되었고, 아내는 그제서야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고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새롭게 아내의 진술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처참한 진실은 제게 비수로 날아와 꽂혔습니다. 모든 것이 아내의 자작극이었던 것에 저뿐만 아니라 처가댁과 저희 집 어른들 모두가 정말 깜짝 놀랐고, 저희 어머니는 처가댁에 찾아가서 욕이란 욕은 다 퍼붓고 돌아오셨어요. 처가댁에서는 제게 미안하다고 한 번만 딸을 용서해주면 안 되냐고 눈물로 호소를 했고, 아내 또한 제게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서 평생 그 아이와 마주치게도 하지 않을 테니 넘어가달라고, 앞으로 속죄하며 살겠다며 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졌습니다. 그런 아내의 모습이 너무나도 역겨웠고 저도 모르게 뺨을 내려쳤어요. 아내는 제게 내팽개쳐졌으면서도 아득바득 제게 다시 다가오는데 너무 징그럽더군요. 제가 알던 그 여자가 맞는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말이에요. 저는 임신기간과 가출기간을 합쳐 1년의 시간이 넘는 그 오랜 기간 동안 절 기만한 부분과 그런 아내의 치밀한 계획과 연극에 혀를 내둘렀고 아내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현재 저는 흑인 래퍼와 아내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경찰 측으로부터 허위사실 신고로 인해 벌금을 맞은 상태더라고요. 어렵겠지만 사기로 인한 혼인 취소를 요구하는 중이고 아내는 끝까지 제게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오랜 기간 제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제 미래를 맡기고 싶다고 생각했던 여자의 끔찍한 두 얼굴을 목격하게 된 저는 아직도 제게 일어난 일련의 일들이 믿겨지지 않는 날들이 더 많습니다. 변호사님 말로는 제게 너무 유리한 상황이라 혼인 취소 요구는 물론 위자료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뜯어낼 수 있는 만큼 정말 온 힘을 기울여 뜯어낼 겁니다. 제가 상처받은 만큼 아내 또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털어놓으니 참 후련해지는 것 같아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께서도 제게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말입니다. 감사합니다.